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하게 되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사람이 없단 말이냐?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오늘은 큐티아이 백이십이, 백이십삼 페이지를 보면서 함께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찾아온 목사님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 우리가 함께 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인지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요. 과연 우리 친구들은 하루하루 매일매일 얼마나 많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궁금한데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나서 부모님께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내가 도움이 필요한 그 순간에 나를 짠 도와준 멋진 우리 부모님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과연 얼마나 많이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면서 살고 있을까요? 오늘은요, 바로 성경 속에서 예수님께 감사했던 딱 한 명의 사람이 있었다라는 걸 함께 배워보려고 해요. 오늘의 말씀 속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큐티아이 백이십이 쪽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열 명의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명의 사람이 있는데 이 중에 아홉 명을 이렇게 끈으로 묶어주세요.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펜을 가지고 말이죠. 자, 목사님과 함께 해볼게요. 짠! 여기 보니까 할머니부터 할아버지, 부모님, 아이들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명의 사람들이 있어요. 이 중에 딱 한 명 빼고 아홉 명의 사람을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펜으로 묶어주는 거예요. 만약에 이 친구를 혼자 두는 것으로 우리가 결정했어요. 그럼 나머지 아홉 명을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요렇게 묶어주니까 아홉 명은 하나의 묶음에 들어가고 나머지 한 명은 요렇게 떨어져 있었어요.
이 열 명 중에 한 명은 많은 숫자인가요? 적은 숫자인가요? 자, 우리 친구들이 열 손가락을 쫙 펴보세요. 우후! 자, 여기서 짠! 하나의 손가락만 접어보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아홉 개의 손가락이 펴져 있죠. 반대로 이 아홉 개의 손가락을 접고 한 개의 손가락만 펴보는 거예요. 열 개 중에 하나, 열 개 중에 하나라고 하는 건 적은 숫자예요. 왜 열 개 중에 하나라고 목사님이 이야기했냐고요? 오늘 말씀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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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연관이 있거든요. 어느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헉, 예수님이 오신대. 그 예수님 말이야? 병든 사람을 고쳐주고 귀신 들린 사람을 내어 쫓아주는 그 예수님 말이지? 아, 내가 몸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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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픈데 예수님한테 가서 고쳐달라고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모인 사람이 바로 몇 명이요? 열 명이었던 거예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어요. 이 나병이라는 것은 사람들한테 옮는 그런 병이었어요. 그래서 막 여기가 너무너무 간지러워서 막 긁다 보면 상처가 나고 진물이 나고 온몸이 다 상처로 뒤덮이고 피와 진물로 뒤덮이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나병 환자였거든요. 너무너무 괴로웠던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으로 찾아왔어요. 예수님, 나를 좀 고쳐주세요. 제가 평생 동안 나병, 나병을 앓아서 아, 너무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아, 나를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로 나병 환자들의 몸을 고쳐주시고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가 나았다는 걸 보여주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나병 환자가 짠! 나는 다 나았어요 라고 하는 그 증거로 제사장한테 가서 몸을 보여줘야 했거든요. 제가 지금 여기 나병 있었는데 다 나은 거 보이시죠? 저 여기 얼굴에도 있었는데 나은 거 보이시죠? 저 이제 다 나았어요 라고 하면서 제사장한테 보여주는 게 바로 첫 번째 해야 할 일이었거든요. 열 명이 제사장에게로 달려갔어요. 그런데 그 열 명 중에 한 사람이 어어어, 어, 나 까먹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어, 뭐지, 뭐지? 아, 예수님한테 가서 감사하다고 말해야지. 나 몸을 고쳐주셨잖아. 그럼 너넨 제사장한테 먼저 가. 난 예수님한테 먼저 갈게. 쌩 하면서 이 열 명 중에 딱 한 사람, 몇 명이요? 딱 한 사람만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열 명의 나병 환자의 몸을 다 고쳐주셨지만 그 중에 이 딱 한 명, 예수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러 온 이 한 명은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도 건강할 수 있도록 치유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자주, 많이 우리에게 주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도 있고 예수님이 주셨다라고 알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감사의 인사를 음, 까먹고 살 때가 참 많거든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각해보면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목사님과 함께 생각해 볼래요? 자, 아침에 어, 눈 뜨고 잘 일어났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밤새 함께 해주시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이 밤새 나를 지켜주시지 않았다면 나는 아침에 음, 개운하게 일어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나를 밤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또는 우리가 맛있는 밥을 먹으면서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줄 수 있는 우리 부모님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음, 내 입이 이상하지 않고 다 맛있게 느껴지게 해주셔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무엇이 감사할 수 있냐고요? 음, 어, 내가 사실은 좀 학원 다니기 싫고, 어, 뭐 배우는 거 좀 힘들기는 한데 그래도 배우고 나면 저 좀 똑똑해진 것 같아요. 예수님, 저한테 끝까지 해낼 수 있는 끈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잠자기 전에도 오늘 하루 아무 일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감사하지 못한다는 건, 음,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 아홉 명이 예수님께 감사하지 않았던 그 아홉 명의 나병 환자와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아홉 명의 나병 환자처럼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이 될래요? 아니면 딱 한 사람, 예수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렸던 그 사람과 같이 될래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께 감사를 잊지 않는 그 한 사람과 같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해요. 그런 말이 있어요. 한 가지에 감사를 하면 한 가지에서 한 가지가 더 늘어나고, 두 가지에 감사를 하면 두 가지에서 두 가지가 더 늘어나 네 개의 감사를 할 수 있는 제목들이 늘어나게 된대요. 우리 친구들은 매일매일 감사하면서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개의 감사 이상 더 많은 감사들이 우리 친구들의 삶에 가득가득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바래요. 예수님께도 부모님께도 나에게도 나의 친구들에게도 감사하다면 감사의 인사를 잊지 않는 우리 착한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손을 잡고 혹은 꼭 껴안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무 일 없이 저녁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밥 먹을 때도, 옷 입을 때도, 편안하게 쉴 때도, 잠을 잘 때도, 일어날 때도 매일매일 감사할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의 삶에서 감사가 무럭무럭 자라나서 감사의 열매를 맺고 또 맺고 또 맺어서 감사의 나무가 가득히 차고 넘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그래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그날, 어, 목사님 저는 이런 게 감사했어요. 목사님 저는 오늘 이게 감사한 거 있죠? 라고 하면서 우리 친구들의 감사의 나무에 자란 감사 열매를 똑똑 따서 목사님께 소개해 주세요. 우리가 함께 만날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린 내일 이 시간 또 큐티아이로 만나도록 해요. 모두 모두 안녕!